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게 그런 거 있죠. 최종, 언더바, <laughs> 마지막 최종, 정말 최종, 진짜 정말 최종, 마지막 파이널 막 이러면서 이건 뭐가 이제 진짜인지를 모르는 거예요.
진짜 최종.
안녕하세요. CG맨 채널의 CG맨입니다.
안녕하세요, 토일입니다.
CG라든지 영상 작업하면서 좀 좋지 않은 습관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
네, 아주 기초적인 이야기지만 꼭 필요한 중요한 얘기죠.
일단은 저희가 이제 작업을 많이 하면서 저도 그랬고요.
네,
사실 저희는 이제 한국 사람이잖아요. 한글이 편해요. 근데 이제 이 영상 작업할 때는 그 외국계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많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?
그쵸. 영어권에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대부분이.
네. 근데 이제 한국 분들이 이제 작업할 때는 한국어로 변환해서 하기도 하는데, 이게 한글이 되게 좀 버그 같은 이런 게 많은 문자라고 하더라고요. 한자라든지
그게 어떻게 보면은 한글을 지원하면은 괜찮은데 한글 지원하지 않는 프로그램들에서는 버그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버그라기보다는 에러라고 해야 되겠네.
에러. 아, 그쵸.
예, 네, 네.
에러. 좀 희한한 게 작은 작업 정도일 때는 좀 될 때가 있어요. 파일명도 뭐 한글인다든지. 그래서 처음에 좀 잘 되다가 작업이 좀 이렇게 쌓이면은 갑자기 훅 가요.
아, 그쵸.
예, 이상해져요.
네네. 그런 경우가 있죠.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야를 많이 쓰는데 처음에 배울 때부터 영어 그리고 띄어쓰기도 안 되고 언더바 이런 식으로 정해진 스크립트를 짤 때 쓰는 그런 영어와 언더바를 이용해서 다 써야 되거든요.
네.
숫자랑 이런 것까지만.
그냥 스페이스 아니고 언더바 뭐 이런 식으로.
그렇죠.
예.
언더바를 써야 되죠.
스페이스바 그냥 공간도 좀 안 좋다고 들었거든요.
네, 그런 거를 쓰게 되면 나중에 복잡한 작업을 할 때 갑자기 다운되거나 꺼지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
예.
렌더링이 안 되거나.
그래서 이제 작업하시다가 간간히 에러 때문에 질문하시고 곤욕스러워 하시는 질문들 좀 종종 받거든요.
네.
보면은 대부분 문제가 다 한글 문제였어요.
그렇죠. 씬 파일도 한글 쓰는 경우가 있었고 텍스처 같은 거 그런 거 소스에 쓴 것들이 영어여야 되는데 한글 써 있거나 띄어쓰기 되거나 막 이렇게 특수 문자 써 있거나 이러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
예. 네네. 맞아요. 처음 회사 다닐 때 저는 막 한글로 막 저장하고 막 드라이브가 영어로 돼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. 뭐 D 드라이브에 뭐 윈도우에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다가 갑자기 나의 폴더, 내 폴더, <laughs> 내 작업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갑자기 막 이게 막 꼬이고 터지는 거예요.
<laughs> 그렇죠. 네.
그래서 이제 그때 혼나고 막 이러면서 이제 고쳤거든요.
네. 그러니까 이게 작업을 하다가 분명히 나는 영어 파일로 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폴더 이름이 한글이었던 거예요.
네, 맞아요.
<laughs>
폴더명, 파일명 이런 거 영어로 하시기를 좀 꼭 추천드리고요.
네.
추천이 아니라 예, 그리고 네이밍이 좀 길 수 있으니까 그때는 띄어쓰기나 점 이런 거 말고 언더바.
꼭 그렇게 해야 된다. 네. 언더바 하고 약자로 쓰셔도 되고요.
예, 그렇죠.
너무 길어지면.
보통 회사 같은 경우는 매뉴얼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신과 함께다, GOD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.
네. 그런 식으로 줄여서.
뭐 GOD underbar scene 뭐 컷 넘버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.
네. 그죠.
그래서 뭐 S87에 underbar cut C 뭐 1282 이런 식으로.
네. 네, 그렇죠. 그런 식으로 돼 있죠.
그리고 언더바 누가 있는지, 뭐 CG맨이면은 CGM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내가 무슨 파트인지, 난 컴프니까 comp, 3D 뭐 라이팅 내면 뭐 라이팅, 모델링 이렇게 나눠져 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언더바 버전 001, 002, 003, 004 이렇게 보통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돼 있죠.
맞아요.
근데 이제 처음 개인 공부할 때도 그렇고 그런 공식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때는 저도 막 했거든요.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게 그런 거 있죠. 최종, 정말 최종, <laughs> 완전 파이널.
진짜 최종.
그런 놀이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. 슈퍼에 가서 과자를 사고 오이를 사고, 그 다음 슈퍼에 가서 과자를 사고 오이를 사고 계란을 사고, 슈퍼에 가서 과자를 사고 오이를 사고 계란 막 이렇게 맞추는 게임 있거든요. 모르시는 것 같은데.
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내가 늙어서 그런가?
대학 때 공부만 하셨어요. 그것처럼 최종, 언더바, 마지막 최종, 정말 최종, 진짜 정말 최종, 마지막 파이널 막 이러면서 이건 뭐가 이제 진짜인지를 모르는 거예요.
진짜 최종.
그러면 이제 작업하시면서도 막 헷갈려지고 나중에는 이제 줄바꿈으로 제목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습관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
네. 아, 그리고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제 떠오르는 얘기인데 버전 V001 이렇게 하잖아요.
예.
근데 왜 001이라고 하는지 아세요?
100단위까지 수정이 넘어가기 때문에.
<laughs> 맞아요. 저도 100단위까지 너무 가쁘거든요. 117 정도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요.
아, 와, 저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없었어요.
<laughs> 네.
아무튼 파일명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 나눠보려고 했고요.
네.
그리고 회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.
룰이 있죠.
룰대로 꼭 하셔야 해요.
폴더 룰. 네.
그래서 기존에는 제가 하던 방식이 있는데요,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돼요. 나중에 이제 로테이션 작업을 한다든지 그랬을 때 다 통일된 그 시스템으로 하면은 척척척척 꺼내서 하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진행을 못 해요. 파일은 있는데.
그쵸. 가끔 그런 분이 있었거든요. 혼자 계속 작업하신 분이 입사를 했는데 바탕화면에다가 <laughs> 하신 거였죠.
예. 아, 그래요. 바탕화면, 프로그램 파일, 윈도우 폴더 뭐 이런 데다 또 하지 마시고요.
네. 내 문서. 네.
파티션 따로 나뉘어져 있잖아요.
그쵸.
작업 파티션이.
폴더를 딱 정해놓고 거기다가 해야죠.
네네. 뭐 그렇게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간혹 모를 수 있으니까 혼자 하니까 저희도 그랬었거든요.
이게. 맞아요.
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은 깔끔한 정리 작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이 영상 작업할 때 정리가 되게 중요해요.
혼자 하는 작업이 아니고 같이 하는 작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폴더 정리를 해야 됩니다.
네. 네, 폴더 같은 것도 뭐 Nuke 작업이다. 그럼 Nuke 폴더가 따로 있고, 마야 작업이다. 마야 폴더 있고, 뭐 이제 씬 파일들, 그 소스들 폴더 따로 딱 정리하고, 날짜별로 또 그 안에 또 정리돼 있고, 마무리 렌더링 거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거에 대한 폴더도 따로 있고, 이런 정리 습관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
그러면 정리 잘 하시면서 즐자하세요.
네, 제작하세요.